안녕하십니까, 조현덕 대표입니다. 오늘 금요일장 잘 마무리 하셨는지요? 결과는 어떠셨습니까? 좋은 수익 만드셨는지요? 오늘이 어버이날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미리 부모님 모시고 좀 간단하게 외식도 하고요. 뭐 어저께 시내 나가서 조그만 선물 준비해서 드리기도 했습니다. 아마 오늘 저녁 때 어버이날이기 때문에 부모님과 같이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. 오늘 밤 열 시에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께 뭐 관종으로 올려드렸던 종목, 아마 매매를 선별적으로 하셨던 분들이 계실 텐데, 뭐 시장도 특히 다음 주 시장이죠. 다음 주 시장도 한번 간략하게 짚어보고요. 지금 매매하고 있는 그러한 종목들에 대한 다음 주 종목별 매매 전략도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밤 열 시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물론 어버이날 효도 많이 하시고 시간이 나신 분들 오시기 바랍니다. 밤 열 시에 뵙겠습니다. 물러갑니다.